2006년 11월 23일 추수감사절이었던 이날 의사였던 로버트는 가족들과 외출을 준비하던 중 친구인 제프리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내인 애슐리의 상태를 좀 보러 와달라는 그의 부탁에 지금 막 가족들과 함께 차를 타고 외출한다고 거절했지만 그는 막무가내였습니다. 결국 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한 로버트는 그들이 술을 마시고 다툰 뒤 약간의 문제가 생겼으리라 생각하며 그의 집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침실 바닥에 쓰러져 있는 애슐리를 본 순간 응급조치를 하며 제프리에게 911에 전화하라고 외쳤죠. 그녀는 숨을 쉬지 않고 있었거든요. 미국 테네시주 멤피스의 911 센터 직원은 아내가 의식이 없지만 숨을 쉬고 있다고 차분하게 설명하는 제프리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화기 너머로 아니 아니 그녀는 숨을 쉬지 않아 죽었어 라고 외치는 다른 남성의 목소리가 들려왔죠. 이렇게 외쳤던 이는 애슐리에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던 로버트였습니다. 일단 응급상황이라는 것을 확인한 911 센터 직원은 그가 불러준 주소로 경찰과 구급차를 보냈습니다. 인근에서 순찰 중이라 먼저 현장에 도착한 경찰관은 한눈에 애슐리가 심한 구타를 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몸에는 많은 멍자국이 남아있었거든요. 그중 몇 개는 거의 나아가는, 즉 며칠 전에 생겼던 것으로 보였고 이는 그녀가 누군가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 당했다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묻는 경찰에게 남편인 제프리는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그는 아내의 핸드폰에서 발견한 문자 때문에 다음날 새벽까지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감정이 격해지자 새벽 1시 무렵 그는 그녀를 차고로 쫓아냈고 문을 잠갔는데 오전 9시에 차고에 갔더니 그녀가 바닥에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불러도 의식이 없어 집 안으로 데려왔고 난로 옆에 두었지만 차도가 없자 침실로 옮기려다 무거워 그대로 바닥에 둔 채 의사인 로버트에게 전화했습니다. 이때가 오후 3시 무렵. 그리고 50분 뒤 그의 집을 찾아와 애슐리의 상태를 확인한 로버트의 지시로 911에 신고했을 때가 오후 4시 무렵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문제가 생긴 이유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자발적으로 차고에서 밤을 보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지만 그녀의 몸에 남은 멍자국 같은 흔적들은 타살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당연히 제프리를 의심해 잠시 이야기할 것이 있다며 경찰차에 태웠고 그 사이 구급차가 도착해 정말 미약하게 심장이 뛰고 있던 애슐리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하지만 이미 뇌사 상태에 빠져있던 그녀는 손쓸 방도가 없었고 장폐색까지 진행되며 결국 사망했습니다. 그녀의 양팔, 다리, 무릎, 가슴 등을 비롯해 모든 부위에 멍자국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등에 난 멍은 좀 흐려지긴 했지만 구두를 신은 발로 찬 자국이 분명했죠. 검찰은 그녀의 사망이 사고가 아닌 살인이라 판단해 부검을 요청했고 용의자인 제프리를 구금했습니다.
부검 결과 전신을 덮고 있는 50개 이상의 멍과 타박상이 발견됐고 사인은 외상성 경막하 출혈로 밝혀졌습니다. 강한 외부 충격으로 인해 뇌를 둘러싸고 있는 경막 안쪽 뇌혈관이 터져 뇌와 경막 사이에 피가 고였고 장시간 방치해 사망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검찰은 제프리가 그녀의 머리를 때렸고 그 충격으로 쓰러진 그녀를 그대로 방치해 사망하게 만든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는 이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말다툼이 있었고 한번 밀치긴 했지만 차고로 그녀를 내보낸 뒤 자고 일어났더니 그녀가 의식이 없었다고 주장했죠. 새벽 1시에 차고로 그녀를 쫓아냈고 9시에 의식이 없는 그녀를 발견했다는 것인데 이때도 그는 도움을 청하지 않고 그녀를 집 안으로 옮기기만 했습니다. 게다가 그가 911에 전화했던 것은 오후 4시 무렵, 13시간 넘게 그녀는 별다른 대처 없이 방치됐던 것입니다. 부검을 했던 의사는 만약 처음 공격당했을 시 조치를 취했다면 그녀는 사망하지 않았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여전히 제프리는 무죄를 주장했지만 검찰은 믿지 않았고 그들 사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조사했습니다. 2000년에 교사 학위를 따고 졸업한 애슐리는 대학 시절에 제프리를 만났습니다. 당시 그들은 서로 사랑했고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습니다. 한 가지 흠이 있었다면 제프리가 그녀에게 많이 집착했다는 것. 2001년에 결혼하기 전까지는 그가 별다른 내색을 하지 않아 몰랐지만 점차 그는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습니다. 친구들과 만난다고 해도 어디에서 몇 시에 누구와 만나는지 확인했고 실시간으로 자기에게 전화해 위치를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의처증이었죠. 만약 그녀와 연락이 되지 않으면 그는 화를 냈고 결국 손찌검까지 하기에 이릅니다. 고등학교 선생님이었던 그녀는 여름에도 멍자국을 가리기 위해 긴 옷을 입고는 했습니다. 그러다 학생들이 미처 가리지 못한 멍자국에 대해 물으면 자기가 실수로 넘어졌다고 얼버무리곤 했죠. 몇몇 지인들은 애슐리가 그에게 공격받는 것을 직접 보기도 했지만 걱정하는 지인들을 오히려 그녀가 안심시키고 신고를 말렸다고 합니다. 계속되는 감시로 인해 그녀는 가족과도 멀어져야 했고 그 스트레스를 술로 풀고는 했습니다. 정말 어이없던 것은 그녀를 의심하고 고통 주었던 제프리 정작 자신은 바람을 피웠다는 것입니다. 그는 결혼하고 몇 개월 뒤 직장 동료였던 블레어와 바람을 피웠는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것은 둘의 관계가 끝난 뒤에 그녀가 애슐리와 친해졌다는 것입니다. 블레어가 애슐리에게 남편과 바람을 피웠고 지금은 끝냈다고 말하자 그녀는 이를 용서했고 둘은 친한 친구로 지냈습니다. 가끔 그녀가 제프리에게 괴롭힘 당한 날에는 자신의 집을 찾아 하소연하기도 했다고 훗날 블레어는 법정에서 증언했죠.
사뭇 이해하기 힘든 관계가 지속되는 가운데 애슐리는 남편의 의심과 괴롭힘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결혼 5년 만에 변호사와 상담하며 이혼을 결심. 변호사는 그녀에게 일단 집으로 나와 따로 살라고 조언했는데 이 조언이 있었던 다음 날이 그녀가 사망한 날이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그녀는 자기 물건을 차에 실은 상태였고 거실 테이블 위에는 신분증과 여권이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제프리가 자기를 떠나려는 그녀와 말다툼을 벌이다 끝내 살해했을 것이라 검찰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재판에서 그의 변호사는 애슐리가 로우라는 남성과 바람을 피웠고 그것이 다툼의 시작이었다며 그날 있었던 일에 관해 설명했습니다. 11월 22일에 그녀의 노트북을 확인하다 이혼 준비에 대해 알게 된 제프리는 그녀의 핸드폰을 빼앗아 로우라는 남성에게 보낸 문자를 확인했고 역시 자신의 생각대로라며 그녀와 말다툼을 벌이다 새벽 1시 무렵 떠나라고 한 대 밀친 뒤 차고로 쫓아냈습니다. 제프리의 말에 따르면 차고의 문을 닫기 전까지 그녀는 멀쩡했고 그대로 그 남자에게 가리라 생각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녀가 차고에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알코올성 케토산증이 있던 그녀가 발작을 일으켜 넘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혔을 가능성이 있다며 그가 그녀를 살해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죠. 검찰 측은 그녀의 몸에 있던 많은 멍자국을 지적하며 결혼 생활 내내 그의 지속된 괴롭힘이 있었고 사건이 있던 날 좀 더 일찍 도움을 청할 수 있었음에도 마치 그녀가 사망하기를 기다리는 듯 13시간 동안 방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한 번만 밀쳤다고 했지만 집안 곳곳에서 발견된 그녀의 혈흔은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접적으로 말해주었습니다. 의학 전문가와 그녀의 지인들 역시 증인으로 나오며 갈수록 재판은 그에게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2009년 1월 19일에 제프리는 결국 2급 살인죄로 가석방 가능성 없는 25년의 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계획적이고 고의적 살인인 1급 살인죄는 테네시주의 경우 배심원단 투표가 만장일치여야 하는데 이 재판의 경우 12대 1로 반대하는 한 명이 있어 2급 살인죄가 적용됐다고 합니다. 자기의 범행을 반성하지 않고 오히려 애슐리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했던 제프리. 끝까지 뻔뻔했던 그가 하루빨리 지옥으로 사라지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